이른 새벽 경남 거제시 구조라항을 출발한 닥터케이 한판 승부팀을 실은 낚싯배는 잠깐의 항해 끝에 구조라 갯바위 포인트에 도착한다. 잠깐의 시간이 흐른 후 갯바위는 서서히 밝아오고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운 아침 해가 세상을 밝힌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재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직 조금 이른 감은 있긴 한데요. 어, 저희들이 사전 답사 겸 벵에돔 낚시에 어, 서막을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인터넷에서 아주 그 유명한 낚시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우리 장유 아디다스라는 닉네임으로 어, 인터넷 동호인들 사이에는 아주 어, 파워 블로거죠. 예, 우리 박우대 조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해장유 아디다스 박우대입니다. 제가 많이 부족한 실력에 닥터케이님과 이렇게 또 한판 승부를 할 수 있는 영광을 또 얻었습니다.
어, 우리 박우대 조사님은 어, 물론 뭐 인터넷 낚시 활동으로 또 아주 유명세를 얻기도 했지만은 또 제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그 높이 평가하는 거는 어, 남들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나름대로 어, 어떤 낚시야, 낚시 문화를 좀 이끌어 나가는 어, 그런 좀 선구자적인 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몇몇 방파제에 개인적으로 이 쓰레기통을 설치를 하고 그 현지 주민에게 또 개인적으로 또 청소 비용까지 지불하는 그런 선행을 남 모르게 지금 베풀고 있는 그런 좀 멋진 <laughs> 낚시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또 감독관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재영 감독관님.
예.
<laughs> 저하고 저는 김재원인데 김재영.
예. 예, 방송으로, 예, 방송으로 많이 뵀습니다.
제자 돌림입니까? 아, 그래요. 어, 제게는 조금 낯이 익은 어, 그런 이름입니다. 우리 가족 중에도 똑같은 이름이 있어가지고 <laughs> 에, <laughs> 저도 반갑고요.
영광입니다. 예, 예.
자, 오늘도 그래 경기 규칙은 정해야죠.
예, 예.
자, 대상어는 벵에돔이고 어, 개척 기준은 몇 센티미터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예. 음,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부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일 점 예.
예,
삼십 센티미터에서 삼십오 센티미터까지 이 점.
이 점.
삼십오 이상은 삼 점 하겠습니다. 예.
음, 뭐 삼십오 이상이 잘 안 나오죠, 지금은.
시기적으로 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는 일 점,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는 이 점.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십 점을 먼저 내는 선수가 승리하는 걸로, 예, 그렇게 경기 규칙을 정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각자 채비를 준비하시고 바로 시작해 보시죠.
예.
예.
예. 자, 오늘 잘 부탁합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닥터케이 한판 승부 라운드 원.
자, 지금부터 닥터케이 한판 승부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 다 화이팅 해주십시오.
지금 시기에는 빵가루와 집어제만으로 이루어진 밑밥을 사용해야 하기에 직접 닥터케이의 밑밥을 챙겨주고 있다. 오늘은 미끼 역시도 빵가루를 주재료로 만든 경단 미끼를 사용한다. 지금 시기에 이곳 벵에돔 낚시는 활성도를 높여 띄워서 마리수로 낙하되는 특징과 잡어의 극성을 피하지 못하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극명하게 드러나는 두 가지 특성을 보인다. 가장 수월하게 마리수 낚시와 잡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빵가루 밑밥과 빵가루로 만든 미끼 사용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지금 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 포인트는 구조라 서이말의 꽃중앙이라는 포인트입니다. 본 시즌에 오월, 유월, 오월에 시작이 돼서 유월, 칠월 본 시즌이 되면 마리수하고 씨알과 벵에돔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포인트로 유명한 곳인데, 오늘은 수온이 굉장히 많이 낮은 관계로 저희가 지금 한 마리의 벵에돔도 얼굴을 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본 시즌에 명성이 있는 만큼 명포인트인 걸 인지를 하고 벵에돔이 마리수로 올라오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거제도 일대에서는 가장 빨리 벵에돔 낚시의 서막이 열리는 이곳 구조라 갯바위. 특히 오늘 한판 승부가 진행되는 이곳 꽃중앙 포인트는 구조라권 일대에서도 벵에돔의 활성도가 가장 높은 곳이지만 오늘은 갑자기 들이닥친 냉수대의 영향으로 고전을 예상하며 한판 승부를 시작하고 있다.
우대씨,
예,
와, 진짜 벵에돔 안, 안 낚이네, 그죠?
벵에돔이 <laughs> 이렇게 힘든 낚시인지 오늘 또 한번 또 느끼게 됩니다.
어떨 때는 제일 쉬운 게 벵에돔 낚시잖아요.
예, 벵에돔 낚시는 마리수가 재미가 참 벵에돔 낚시였는데 이렇게 힘든 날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세, 예, 예. 잘 될 때는 백 단위까지도 넘어가는데, 그죠?
<laughs>
예. 우리가 예상은 했죠. 뭐 아침에 수온이 좀 어제보다 많이 떨어진 까닭에, 그리고 또 아까 우리 우대 씨는 그 빵가루 밑밥을 사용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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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단. 예, 뭐 이렇게 밑밥을 제조하고 하는 과정에서 수온이 너무 차다고 얘기를 하고 이랬는데, 오늘 그럼 우리가 벵에돔 구경하기 힘든 겁니까?
예. 수온이 많이 낮아서 지금 뭐 이렇게 손으로 물을 살짝만 만져봐도 정말 뭐 얼음장처럼 차갑게 많이 느껴지는데, 이 포인트가 벵에돔이 그래도 한 번은 피줄 거라고 예상을 하는 좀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온이 차지만은 그 와중에 예, 수면으로 이제 부상을 해서 마리수 벵에돔을 볼 수 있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예, 예, 수온이 좀 낮아도 지금은 또 수온이 낮아서 아직까지는 고기들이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지만은 조금 기다려보고 열심히 해보면 한 번은 조금 부상을 해서 마리수 벵에돔을 얼굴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핀다는 말은, 예, 예, 음, 아, 수온이 낮아도, 음,
바구대, 이곳 거제권에서의 많은 낚시 경험이 있는 까닭에 오늘처럼 활성도가 낮은 어려운 낚시에서도 한 번쯤은 벵에돔이 낚여줄 거라고 조심스레 예상을 해본다.
네, 상당히 차가운 수온 탓에 아직 벵에돔 얼굴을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벵에돔이라는 어종은 그래도 우리가 낚시를 하는 대상 어종 중에서 가장 그 온도에 또 민감할 수 있는 그런 어종인데요. 어, 기타 어종들도 마찬가지로 수온이 에, 상대적으로 떨어져 버리면 입질 빈도수가 떨어지지만은 특히 벵에돔 같은 경우는 정말 이 뭐랄까 변덕스러울 정도로 어제 막 마리수 음? 십 단위, 백 단위 마리수가 낚이는 그런 지역이라도 어떤 수온의 변화가 좀 심할 경우는 그 다음날 거짓말처럼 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도 보면 이 조류가 바뀔 때, 그러니까 날물에서 들물로, 들물에서 날물로 어, 밀물, 썰물이 바뀌는 그런 시점에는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밀물, 들물이 이제 끝나고 이제 썰물로 돌아섰거든요. 어, 썰물로 돌아섰는데, 아, 한번 이제 썰물에 기대를 한번 해보는 거죠. 이제 썰물이 되면 어, 수온이 조금 높아질 수도 있는 어, 그런 환경들이 좀 있으니까요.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는 없지만은 어, 보통 보면 밀물에 수온이 낮은 경우 썰물에 조금 반등될 수도 있고, 또 썰물에 수온이 아주 낮은 경우에 또 밀물에 또 수온이 반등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물, 썰물이 거의 같은 수온을 보이는 경우가 잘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지금 이제 썰물이 진행되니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아침 밀물 시간대에 낮았던 수온이 썰물로 바뀌면서 조금은 벵에돔 낚시에 유리한 상황으로 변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는 닥터케이다.
장님 아디다스님,
예.
오늘 계속 이래 지금 대상어가 안 나오고 있는데 뭐 오늘 어떻게 뭐 한 마리 나올 것 같습니까?
계속 뭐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수온이 낮은 관계로 솔직히 지금 확신은 안 가지만은 지금 오전하고 좀 틀리게 지금 햇볕이 좀 비치고 지금 현재 밑밥에 부상을 하지 않던 지금 자리돔들이 부상을 하는 걸로 봐서 조금 기대를 가져봐도 될 것 같은 생각도 좀 듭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뭐 끝나는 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뭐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파이팅 하셔가지고 한 마리 꼭 얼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열심히 좀 해주십시오.
네, 꼭 진짜 한 마리 좀 얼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닥터케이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요.
예, 예.
보시다시피입니다. 보시다시피.
한 마리 나올 것 같습니까?
감독관님이 오늘 너무 한가롭게, 예?
예.
계시네.
아,
원래 이 벵에돔 낚시 하게 되면 감독관님이 엄청 바쁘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왔다 이러면 또 저기 또 오고 오고 막, 예? 팔 대 구, 구 대 십 이런 식으로 끝나면 하루에 그러니까 우리가 방생하는 것까지 치면 막 이십, 삼십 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죠?
저, 음, 저도 개인적으로 벵에돔 낚시를 참 좋아하는데 오늘 한 두 시간 내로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했었는데 생각처럼 이게 잘 안 되네요.
오늘은 잠 오죠. <laughs> 예. <laughs> 음.
음,
제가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니, 감독관님 이곳 전문가죠?
이게, 예, 예. 예, 예.
예.
그 제가 볼 때는 이거 수온하고 이 수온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는 거기 나올 때는 확 붙어버렸다가 수온이 내려가면은 또 한참 안 나왔다가 그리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초반기라서 특히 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썰물인데, 이 밀물 때는, 들물 때는 수온이 많이 차가웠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제 썰물이 되면서 만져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올라간 느낌은 듭니다. 물론 결과가 좋아야 돼. 기분인지 모르겠는데 뭐 제가 온도계가 아니니까. 근데 딱 만져보니까 미세하게 <laughs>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들어요.
예, 예.
또 희망사항일 수도 있고.
그래도 뭐 오늘 저력을 한번 보여주셔가지고 꼭 뭐 대상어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네. 음. 오늘 벵에돔 얼굴 못 보면 집에 안 갈 겁니다, 저는.
<laughs> 예, 그러면 저도 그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야영 준비해 왔습니까?
아, 우리는 태생이 야생이라.
오늘 감독관을 맡은 김재영에게 한 마리의 벵에돔을 낚지 못하면 집에 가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닥터케이의 말 속에서 오늘 벵에돔 낚시에 임하는 자세를 읽을 수 있다.
우대씨,
예.
제가 왜 한 마리만 물어봐라 하는지 이제 대충 느낌 오죠? 어?
정말 그 한 마리의 절실함이 이런, 이런 심정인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이런 심정이에요, 이런 심정.
그 한 마리가 진짜 귀하네요.
아랫배 힘을 줘야 돼, 아랫배.
아,
한 마리만 물어봐라!
한 마리만 물어봐라!
죄송합니다.
건너편에서 혼자 낚시를 즐기던 한 낚시인이 닥터케이의 익살스런 행동에 머쓱한 미소를 지어 보인다.
내만 벵에돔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내만 벵에돔을 즐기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벵에돔 낚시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밑밥과 미끼의 이제 사용인데, 밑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빵가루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벵에돔이 수온이 올라가면서 수심 낮은 일 미터, 이 미터권으로 부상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밑밥을 준비하실 때는 해수를 좀 넉넉하게 부어서 밑밥이 가볍게 수면에 뜰 수 있도록, 수면에 밑밥이 뜨면 벵에돔도 따라서 부상을 할 수 있도록 가볍게 사용을 하시고, 미끼는 최대한 부드럽게 작게 달아주시면 벵에돔이 미끼를 흡입 시 바늘에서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는 정도가 돼야 입질도 시원하게 들어오고 후킹될 확률도 높습니다. 그 점만 유의하시면 누구나 손쉽게 여름 벵에돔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시간은 이미 오후를 훌쩍 넘기고 썰물의 진행도 어느 정도 경과한 상태이지만 벵에돔은 오늘따라 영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악조건에서는 벵에돔의 어신이 틀림없이 예민할 터. 원줄과 어신찌의 자그마한 변화에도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하고 있는 두 낚시인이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오랜 기다림 끝에 첫 어신은 닥터케이에게 들어왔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십오 되겠네요.
으쌰, 으쌰, 벵에돔, 벵에돔, 집에 가자. <laughs> 야, 벵에돔 있긴 있네. 우대씨, 벵에돔 있네.
예?
<laughs>
아, 부럽습니다 진짜.
와, 벵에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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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벵에돔. 이야, 정말 귀한 벵에돔입니다. 이게 지금 보면 벵에돔이 추워가지고, 예, 몸이 찹찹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참 식탐이 났던지 <laughs> 미끼를 물었습니다. 아, 오늘 사실 꽝 치고 가는 줄 알고 정말 낙담을 많이 했었거든요. 뭐 물론 뭐 큰 샬 아닙니다. <laughs> 알고 있습니다. 뭐 우리 남녀군도 대마도 이런 데 가면 어, 뭐 방생 사이즈가 삼십오 막 이런 사이즈인데, 그래도 여기는 또 내만권이고 어, 벵에돔 낚시가 시작되는 이제 시즌 초입이다 보니까 저희들은 이제 벵에돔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차원에서 이제 탐사를 나왔다는 그런 개념이죠 뭐. 이야, 정말 반가운 벵에돔입니다. 줄어들기 전에 빨리 개척해야 되겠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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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랜 고생 끝에 닥터케이가 낚아낸 벵에돔의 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이구야, 이십오 된다. 우대씨, 이십오 된대.
예.
<laughs>
아이고,
드디어 닥터케이가 일 점을 획득하는 순간이다.
자, 감독관님, 계측 결과를 <laughs> 발표해 주세요.
아, 소중한 벵에돔 이십칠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예.
점수는 닥터케이님 일 점 되겠습니다.
자, 이 벵에돔에 대해서 개인적인 평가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도 오늘 진짜 옆에서 애가 너무 많이 탔는데 너무 반갑고, 와, 이 낚시가 이렇게 그 방송이라 진짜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도 이 소중한 뱅에, 벵에돔 한 마리 나와가지고 제가 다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네. 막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님, 이십칠 센티미터 벵에돔이 나왔습니다.
이십칠 센티미터인데 왜 이렇게 말랐습니까, 벵에돔이?
지금 수온이 차서 이 아무래도 이게 식욕 부진인 것 같습니다.
이십칠 센티미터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빨리 계측하세요. 이거 이십칠 센티미터 아니에요, 이거는.
정확하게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
너무 말랐습니다, 고기가. 부럽습니다, 닥터케이님. 축하드립니다.
분발해가지고 빨리 그 만회하시길 바랍니다.
예, 남은 시간 제가 바로 역전하겠습니다.
닥터케이의 일 점 획득에 축하를 하는 박우대의 표정에서 이제는 비장함마저 흐르고 있다. 박우대에게도 어신이 들어왔다. 모처럼 만에 들어온 귀한 어신.
드디어 저에게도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해내네. 어이구, 축하해요. 이십오 되겠다.
사이즈가 조금 불안합니다. 일단은 계측해 보겠습니다.
아디다스님, 아쉽게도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예. 참, 방송, 방송의 벽은 너무 힘드네요. 어떻게 이십오 센티미터 한 마리가 안 나옵니까? 힘들게 잡은 첫 벵에돔인데.
그래도 이제 벵에돔이 비추기 시작했으니까 뭐 좀 더 사이즈 조금 더 괜찮은 게 나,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화이팅 하셔가지고.
예, 일단은 점수를 낼 수 있도록 일단 바로 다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대씨, 아, 이십오가 안 돼요.
예. 예, 이십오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야, 들어 올릴 때는 비슷비슷하게 보이던데.
예, 간당간당 했는데 역시나 제 예감이 맞았습니다.
<laughs> 위로를 해야 돼요? 축하를 해야 돼요?
아, 위로도 힘들고 축하도 힘듭니다, 오늘 같은 날은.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되죠, 저는.
예, 일단은 결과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최선을 다했다는 의미를 두고 남은 시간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그러면.
<laughs> 예.
오늘처럼 좋지 못한 바다 상황에서 적극적인 공략에 벵에돔의 모습은 확인했지만 이십오 센티미터를 넘기지 못해 점수 획득이 되지 않는 박우대. 이제 약속했던 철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에 아쉬운 마음은 더하다.
닥터케이 한판 승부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철수를 얼마 남기지 않은 시간, 이미 낚싯대를 접고 갯바위 청소에 열중인 건너편 낚시인의 모습이 보인다. 곧이어 철수배가 들어오고 닥터케이 한판 승부 현장에도 갯바위 청소가 한창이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모습이 아니라 몸에 익은 익숙함이 느껴진다. 닥터케이 한판 승부 최종 결과 닥터케이 일 점, 바구대 영 점, 닥터케이의 승리로 마무리된다.
자, 이제 약속했던 철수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예.
오늘 두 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쉬운 거는 우리가 좀 뭐 냉수대라고 했지만 그래도 은근히 기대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죠?
예.
벵에돔이 좀 마리수가 나왔으면 정말 즐거운 하루였을 텐데 상당히 <laughs> 힘든 그런 예, 낚시였고, 그래도 뭐 벵에돔의 얼굴은 우리가 각자 한 마리씩 <laughs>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양에 차지는 않지만은 어, 그래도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벵에돔이 뭐 한 마리씩 낚였다는 것은 어, 이제 날씨만 조금 좋아지면 어, 수온만 조금 받쳐준다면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어, 벵에돔 시즌이 시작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박우대 씨, 오늘 하루 뭐 해보니까 어때요?
예. 오늘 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는데 역시나 방송은 힘들고 닥터케이님의 벽은 높다는 걸 또 새삼 또 한번 절실하게 또 느꼈습니다.
예. 예. 에헤, 참. 마리수로는, 마리수로는 똑같잖아요.
<laughs> 어차피 뭐 점수라 상관없이 제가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같은 또 멋진 추억도 하나 만들었다 생각하고 탐사차 이렇게 들어왔는데 뭐 벵에돔 얼굴 본 걸로만도 상당히 뭐 만족을 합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예. 감독관님, 예, 오늘 뭐 하루 고생 많았습니다.
예.
너무 오늘 수월한 하루죠. 뒤에서 심심하고.
어, 어떻게 보면 수월했다고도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고기가 좀 나와줘야 저도 기분이 좋고 할 텐데 잘 안 돼서 좀 제가 보는 제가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도 뭐 저희들은 완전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벵에돔 뱅자가 얼굴을 보여주니까 그래도 마음은 또 놓입니다. 만약에 그, 그 벵에돔마저도 못 낚았다. 어, 그랬을 때는 얼마나 섭섭하게 돌아서야 됐을까요? 그죠?
예, 맞습니다.
우리 조그만한, 어, 조그만한 거에 고마워할 줄 알고 또 만족하고, 뭐 이 자리가 시즌이 되면 어마어마하게 고기가 나오는 포인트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죠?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좀 시즌 일찍 들어와서 사실 조금 모험스러웠는데, 뭐 그래도 뭐 이 자리에서 낚시 또 즐겨봤고, 우리 좋은 분들하고 같이 어울려도 봤고, 다 그거로 만족합시다.
예. 예. 예, 예. 상당히 만족합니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구조로에서 펼쳐진 벵에돔 한판 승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다른 고수분과 함께 멋진 한판 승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